공부를 위해서 선생님이 간략하게 팁만 좀 드릴게요. 이 주장 문제 같은 경우에는 하단에 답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표현을 썼네요. 그러니까 필자가 이렇게 가주어, 진주어를 쓰면서 중요하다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답이 나왔으니까 자, 여러분들도 내일 있을 영어 모의고사에서 이 아래 구간에서 가주어, 진주어가 있는지 보시고 또 이런 crucial, 중요한 혹은 뭐 essential 이런 단어들 있잖아. 자, 이런 단어들이 나오는지 보시고 혹은 necessary 답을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하고 capacity overcome such failure, 오류 극복 능력 활용, 여기 활용, 활용 그리고 오류 극복 능력이 되겠지. 그대로 나와요. 알겠죠? AI 성장은요, 여기 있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21번으로 갈 건데 21번은 이 말에 주목하는 게 아니고요. 21번에서는 이 글의 요지나 제목 그리고 또 주제를 찾는 게 관건입니다. 자, 읽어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여기 봐, 이런 거 봐봐. out 뭐뭐 해야 된다. 힘이 엄청 들어가죠. 번아웃을 상태로 간주하는 게 아니고 참고로 think of A as B는 A를 B로 간주하다 여기다지. 자, 그리고 뒤에 not A but B 구문 나오네요. 뭐 범위로 간주하래요. 그렇구나. 그럼 범위로 간주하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아, 번아웃은 죄송합니다. 아, 뭐다? 범위로 간주해야 되겠구나. 이런 식으로. 번아웃이 온 사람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나 봐. 마치 그런 상태가 그 어떤 상태인 것처럼 black and white 상태인 것처럼. 자, 근데 이것도 상태란 뜻이고 Black and white view cannot account for variety of burnout experience. 뭐래? 아, 이 흑백의 관점은 번아웃의 여러 가지 종류, the variety of burnout experience. 여러 가지 종류의 번아웃 경험을 설명하지 못한다. account for 설명하다. 뭐뭐의 원인이 되다. 뭐뭐를 차지하다. 자, 우리 막대 그래프 나오는 25번 지문이 있지? 도표 지문. 그때는 account for가 설명하다 뜻도 있지만 차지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이건 여러 번 했으니까 꼭 암기가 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anyway, 다양한 경험을 설명하지 못한대. 근데 그 black white라고 하는 그 관점은 어디서 나온 거지? 그쵸? 상태로 봤을 때죠. 근데 아까 전에 범위로 보라고 했었잖아. 그럼 반대로 봐봐. 아, 범위로 보게 되면은 즉 우리는 뭘 설명할 수 있는 거야. 그치? 번아웃의 다양한 경험을 설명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바꿔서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지. 알았죠? 자, 그 점을 꼭 여러분 생각하시고 내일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래요. 그래서 보면은 범위로서 번아웃을 생각하면은 이러한 문제가 해결돼요 라고 나오잖아요. 여기 전구 얘기도, 전구도 봐봐. 껐다 켰다 하지. 이게 뭐야? 흑백이야. 알겠어? 끄면은 완전히 black, 키면은 white. 이해 갑니까?
자, 이런 문제라고 하는 거는 번아웃의 다양한 경험을 설명하지 못한다가 되겠고요. 아시겠죠? 네. 자, 그 다음 그들은 경험한다 번아웃을요. 번아웃이 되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는 흑백의 관점으로 봤기 때문에 그들이 번아웃을 경험했다고 얘기하는 거고, 번아웃이 오지도 않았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뭐다? 그쵸? 흑백이 아니고 범위로 본 거겠죠. 자, burnout hasn't had the last word. 번아웃은 있잖아. 마지막 단어를 가지고 있지 않았대요. 이때 마지막 단어를 가지고 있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에다가 너무 꽂히지 마시고. 알았지? 자, 이 글에서는 번아웃을 범위로 봐서 번아웃의 여러 가지 경험을 즉 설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잖아. 그치? 거기다 포커스를 맞추고 풀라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정답 보면은 자, 이것도 잘 봐. 여기도 번아웃, 여기도 보면은 번아웃이 어딨지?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여기 있다. 겨우 찾았네. 예병. 자, 미안해요. 근데 번아웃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1번하고 3번만 있지. 이렇게 exhaustion, exhaustion, exhaustion 요런 식으로 이렇게 paraphrasing 된 것도 알아두세요. 알았지? 내일 육모에서는 아, 21번 문제에서 이렇게 선택지 21번뿐만 아니라 이제 빈칸 추론 문제에서도 그렇게 나오는 경향이 있죠. 이렇게 paraphrasing 되는구나 라고 하는 걸 꼭 알고 가란 말이야. 알았지? 자, 그래서 정답은 번아웃의 더 큰 범위. 이때 degree 범위잖아, 이게. 알았죠? 그러니까 선생님은 스펙트럼이라는 단어가 범위라고 하는 걸 알고 있었으면은 이거는 이게 옳다고 했으니까 이건 단어만 가지고도 충분히 풀 수 있어요. 오케이? 더 큰 범위의 여지가 여전히 남아 있어요. 오케이? 정도가 남아 있어요. 공간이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아, 여기까지, 그러니까 이 정도, 아니 뭐 예를 들어서 범위로 보자는 거는 뭐 요 정도가 번아웃이었어, 요 정도가 아니면은 뭐 요 정도가 번아웃이었어, 아니면은 이 정도가 번아웃이었어, 뭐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러니까 완전히 번아웃이 왔다 안 왔다 그렇게 나누는 게 아니라. 자, 21번인 건데, 자, 21번 봐봐. 이번에 이 6월 모의고사 22번부터 24번까지가 약간 난이도가 있었던 이유는 보통 보면 아래 답이 나온단 말이야. 근데 얘는 아래만 보지 않고 위 아래를 다 봐야지만이 문제를 풀 수 있게 나왔어. 그렇지? 위 아래 위 위 아래. 미안합니다. 자, 인간 소통의 평등성이라고 그렇게 나와 있잖아. 얘는 소통을 통해 평등한 사회를 만든다라고 했었고. 그럼 그 차이인데, 자, 위에 보면은 위에 봐봐. 위에서 뭐라고 나와 있냐면은 요거 단어 egalitarianism이 여기 나와 있네요. 오케이. 자, 요거. 그러니까 나는 아는데 혹시 여러분이 모를까봐 얘기한 겁니다. The fact that everyone was going to be able to speak and listen had to be accommodated ethically. 아, 뭐래? 모든 사람들이 즉 말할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거야. 알겠죠? 라고 하는 그런 사실은요. 즉 윤리적으로 수용이 되어야만 했대요. 자, and 그리고 그것이 바로 뭘 통해서? 아, 바로 rough라고 하는 거는 뭐 대략적인, 개략적인 그런 뜻이고 평등주의를 통해서 가능했다라고 하는 거겠죠. 자, 여기 봐봐. 그러면 의사소통의 평등성이겠지. 오케이? 의사소통을 통해서 평등해진 게 아니라. 알겠죠? 그래서 앞에서 의사소통의 평등성에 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앞에 요 얘기가 여기로 나와 있고 그리고 뒤에 정답 공유 공조 가치 기반 형성했다라고 하는 거. 요거 공유 공조. 오케이? 요 단어가 이렇게 그대로 나온단 말이야. 이해 가요? 오케이? 그래서 정답이 얘는 위하고 아래를 봐야지만이 정답을 구할 수 있었어. 오케이? 그러므로 선생님은 얘를 위하고 아래만 딱 빠르게 좀 캐치해서 문제를 좀 정답을 좀 더 확실하게 찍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하나 더. 요런 그 연결사 같은 거 moreover. 자, 접속부사 moreover 보면 게다가잖아. 그럼 순접일 거 아니니? 아, 뭐, 자, 말하고 듣는 것에 대한 동등한 접근권이래. 그러니까 평등한 접근권이 되겠지, 이때는. 그 말하고 듣는 건 의사소통이겠고. 그것 때문에 이 단어가 너무 중요하죠. 촉진됐대, 개념이. 그럼 그 개념이 뭐냐? 재산이 즉 공동으로 즉 소유되어야 된다는 거야. 그러네. 그러니까 의사소통이 평등해서 재산이 뭐 해야 된다고? 공동으로 소유된대. 그게 공유 공조 가치잖아. 오케이? 자, 요런 거. 그러니까 위, 아래 보고 요런 연결사. 자, 순접의 연결사를 통해서 정답을 좀 더 확실하게 구해 주셨으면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는 여기 23번으로 와볼게요. 23번도 마찬가지야. 아까 22번에 선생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얘도 지문 전체를 읽어야지만이 정답을 찍게끔 나왔어. 이게 좀 어렵더라고. 자, 보자. 보면은 선생님 기억 속으로는 이거 정답이 아마 2번이었던 것 같은데 언어의 의미가 바뀌었다라고 나왔어. 음식 광고와 연관된. 자, 그럼 정답 한번, 아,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 일단은 여러분이 만약에 모르겠어. 그럼 뒤에를 보긴 봐야 되거든요. 그럼 뒤에를 볼 건데 뒤에를 봐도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단어 봐. 점점 이것도 막 순접이지. 음식 광고가 음식 광고 나오네. 그치? have 도와줬대요. 즉 고객들이 shopper, 쇼핑객들이 익숙해지는 거야. 새로운 정의에 단어에 대한 단어 얘기 나오네요. 그쵸? 근데 봐봐. 새로운 정의라고 하는 거는 단어의 의미가 바뀌었다는 거 아니야? 그치? 되게 쉽잖아. <laughs> 그렇지 않아? 그러니까 이것도 결국에는 이런 순접을 나타내는 점점이라고 하는 이런 단어를 가지고 정답을 충분히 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야. 오케이? 근데 이제 이렇게는 뭐 찍을 수 있지만 아래 보면은 아, 위에서부터 보게 되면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연과 관련된 음식을 구매해서 먹는 그런 개념이 이끌렸다. 근데 광고에서 주장되는 그 자연은 더 이상 자연이 아니었다. 오케이? 음식을 만드는 그런 자연이 아니었대. 실제로 즉 많은 광고에서 주장하고 있는 자연들은요, 뭐와 연관이 있었다. 바로 음식 상품인데요. 오직 광고의 부속물로서만. 그러니까 의미가 바뀌었다는 거겠지. 얘는 정답이 이제 위에 거의 있었던 거고 이게 느낌이 안 오면은 이런 increasingly 같은 단어로 충분히 정답을 구할 수 있었다. 오케이.
자, 얘는 앞에서 충분히 답이 나왔었던 어떤 그런 문제니까, 그러니까 내일 이제 모의고사 볼 때도 23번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앞에서 답이 나올 수도 있구나. 전반적으로 이제 지금 보면은 22번도 그렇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앞을 볼 수밖에 없었어. 그러니까 앞을 조금 유심히 좀 잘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다 의존해서 문제 풀지 말라고 그렇게 낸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24번도 연이어서 한번 가볼게요. 자, 얘도 그러면 아래를 한번 답을 보고 풀어보자. 사실 what we might now call shadow study, 그림자 연구라고 우리가 오늘날 부르고 있는 것은요. 자, 기원을 갖고 있대. 어디? 고대 아테네에서 기원이 있다 라고 나오네요. 그럼 이 글은 그림자 연구가 이걸 소재인 거고 아테네에서 비롯되었다 라고 나오니까 정답 한번 찍어볼까? 그 다음 또 그때 이후로 그림자를 묘사하는 그런 관행들이요, 진화했대요. 뭐 비판적 분석에 따라서. 지금 보면은 그림자가 이걸 소재고, 그리고 이 그림자에 관한 어떤 그런 연구나 그런 것들이 진화했다고 나왔어요. 정답을 구해볼까요? 여기 봐봐. 예술로서 그림자의 여정이라고 나왔는데, 그러니까 여정을 했다라고 하는 건 진화했다라는 거겠지. 그치? 진화했다. 또 아테네에서 비롯되었다고 하는 것도 시간을 의미하는 거고. 그치? 근데 고대 동굴에서부터라고 나왔는데 고대 동굴은 어딨지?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앞에서 읽어야지만이 정답을 정확히 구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이렇게 onward는 계속 이런 뜻이고. 그래서 선생님은 총평 이거야. 그러니까 앞에 이제 21번부터 24번까지는 앞에를 봐야지만이 어느 정도 답을 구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자, 그렇게 해서 내일 여러분들 우리 이제 20번부터 24번까지 같이 해봤는데 20번은 아래만 보고도 답을 구할 수 있었어. 그런데 21번부터 24번은 위에서 이제 읽어봐야지만이 또 정확한 정답을 구할 수 있었으니까 이 점은 꼭 알고 내일 여러분들 시험에 있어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간절히 바랄게요. 알겠죠? 자, 모두 정말로 시험 잘 보길 기원합니다. 내일 시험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 알았죠? 자, 파이팅 하세요. 안녕.